정부의 대출 규제 강화로 인해 요즘 대출 이용이 어렵다는 분들이 많은데요. 근데 이럴 때 신용카드 하나만으로 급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여러분도 잘 들어보시고 더 이상 거절 걱정 없이 현금 마련 잘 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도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지금 바로 상담 신청 가능하니까 급하신 분들은 상담 먼저 받아보세요. 요즘은 돈이 급하게 필요해도 은행의 대출을 이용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 현실입니다. 그렇다 보니 급한 현금이 필요할 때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근데 이런 상황도 신용카드 하나만 있으면 답답함 없이 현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신용카드 현금화는 대출처럼 심사를 통해 승인을 받는 시스템도 아니기 때문에 신용카드만 있다면 본인의 이용한도 내에서 원하는 만큼 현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복잡한 한도 심사 과정이 없어서 급한 현금이 필요할 때 당일 평균 십 분이면 통장에 입금까지 받아볼 수 있는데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본인의 이용한도 내에서 거래가 가능한 실물의 상품을 구매하고 이걸 판매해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현금이 없는 상황에서도 신용카드만 있다면 급한 현금을 해결할 수 있는 건데요. 근데 신용카드 현금화는 이용 시 정말 주의하셔야 할 게 있는데요. 만약 불법 업체를 통해 잘못된 방식과 수단으로 신용카드 현금화를 진행할 경우 추후 카드사의 모니터링에 적발되어 신용카드 이용이 정지될 수 있고 개인 신용상의 불이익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이 지금도 잘 이용하고 계시는 안전한 정식 등록 업체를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놨으니까 링크 클릭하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의 현금이 급하다고 해서 아무 업체에서나 무분별하게 진행한다면 정말 더 큰 금전적인 피해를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피해보지 마시고 제가 소개해드린 안전한 정식 등록 업체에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